국산 6등급 암말들의 1400m 서울의 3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 원더풀 데블의 출발이 뒤처졌고 한가운데 6번 로드로즈 출발이 좋았습니다. 바깥쪽 9번 청담탱크와 8번 텔러스, 안쪽에는 1번 질풍백광이 따라붙습니다. 6번 로드로즈 1과 2분의 1마신차 달아나면서 선행에 나서 있고 8번 텔로스가 2위로, 1번 질풍백광이 안쪽 자리 3위로, 12번 골든배지와 바깥쪽 13번 로드핑크가 4, 5위로 따라붙고 9번 청담탱크도 여기에 가세합니다. 안쪽에서는 10번 해피먼스와 2번 헬로금성, 13번 로드핑크 등이 뒷선을 형성해 있습니다. 6번 로드로즈 계속된 선두입니다. 선행에 나서 있는 6번 로드로즈와 8번 텔로스 2위 자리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 12번 골든배지와 안쪽에 1번 질풍백광, 9번 청담탱크까지 5마리의 말들 거리차 크지 않습니다. 안쪽에서는 10번 해피먼스가 6, 7위권, 13번 로드핑크와 함께 달리고 있고 2번 헬로금성이 중하위 그룹을 이끕니다. 6번 로드로즈 계속된 선두 안쪽 자리 잡으면서 이제 4코너 선의 직선주로 눈앞에 둡니다. 6번 로드로즈 선두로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 안쪽에 6번 로드로즈와 바깥쪽 8번 텔로스, 외곽에는 9번 청담탱크와 12번 골든배지까지 힘을 내고 있습니다. 6번 로드로즈 아직까지 이마신차 여유가 있는 6번 로드로즈입니다. 로드로즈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거리 180m 지점에서 6번 로드로즈 거리차 더욱더 벌려나가면서 단독 선두, 바깥쪽 9번 청담탱크와 12번 골든배지, 외곽에는 1번 질풍백광과 2번 헬로금성도 힘을 냅니다. 6번 로드로즈는 단독 선두 지켜냅니다. 6번, 9번 그 뒤 3위권 다툼에는 1번 질풍백광이 중반 12번 골든배지를 넘어선 듯 보입니다. 6번 로드로즈 이번 경주 결국 단독 선두로 여유있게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